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조금 다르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연애의 정석이라고도 불렸던 연애의 발견이라는 드라마는 많은 공감을 샀던 드라마거든요. 드라마를 리뷰하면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꿈인가?
꿈은 아니야. 넌 꿈에는 절대로 안 나타나는 여자니까. 보고 싶어서 한 번만 꿈에 나타나달라고 빌어도 빌어도 안 나오던 여자.
꿈 맞네. <laughs> 강태하는 그런 말을 하던 남자는 아니었으니까.
어떤 남자였는데?
맨날 기다리게 하던 사람. 나 혼자 동동거리게 하던 사람. 나보다 중요한 게 엄청 엄청 많던 사람. 나를 좋아한다면서 이렇게 하찮게 대할 수 있나? 자존심 상하게 하던 사람?
잘 헤어졌다. 기다린 거 보니 여름이가 을의 연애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계기로 헤어질 결심을 했을까 궁금하네요.
기차에 탄 지 10분도 안 됐는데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재밌어?
응?
재밌냐고.
뭐가?
아니야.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ill soon be arriving at Jochiwon Station. Please make sure.
같이 볼래?
괜찮아.
이 남자는 변했구나. 이 연애는 끝났구나. 온몸으로 느꼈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난 그때 너무 기댈 데가 필요했거든요. 내가 왜 우는지 궁금하지도 않니?
왜 우는데?
최근에 나 이상하지 않아?
어. 이상해 너. 아, 꼭 여행까지 와서 이래야겠어?
너야말로 이럴 거면 여행 왜 왔어? 내내 입 꾹 붙이고 앉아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내 마음이 어떤지 궁금하지도 않은데 여기 왜 왔냐고!
아, 네가 오자고 했잖아. 나 요즘에 얼마나 힘든지 몰라? 일 때문에 3시간도 못 자고 버티는 거 알잖아. 그런데도 너 요즘 우울해하니까 온 거 아니야? 기분 좋게 놀다 가자. 어?
아니야, 그만둘래. 나 왜 만나니? 아니다. 나 왜 만나는지 내가 모를 줄 알아?
아니, 뭐 때문에 만나는데? 사귀는 5년 동안 3년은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모르게 서로 좋아하다가, 아, 요즘은 내내 싸우기만 하잖아. 이런데 내가 널 왜 만나겠니? 어? 아니, 진짜 몰라서 만날 때마다 그렇게 물어보는 거냐?
잠자려고 만나는 거잖아. 만나서 잠밖에 더 자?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자고 하면 피곤해 죽으려고 하고 집으로 가면 나랑 뭐 하는데? 뭐 했는데 나랑! 비참하고 자존심 상해.
여름, 그런 거 아니야.
헤어지자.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우리가 어떻게 헤어져?
그만둘래. 힘들어서 못하겠어. 혼자만 속 끓이고 혼자만 너 기다리고 혼자만 너 쳐다보고 둘이 같이 있어도 너무너무 외롭고 이런 게 연애니? 나 사랑한다면서 왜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끝내자.
너 방금 헤어지자고 했어. 왜? 왜 헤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왜 헤어져야 되는데?
그 이유를 모르는 남자니까 헤어지자고 한 거야. 내가 왜 힘들어하는지 한 번도 생각해보지도 않은 남자잖아.
야, 남들도 다 이래. 너만 유독 왜? 아니, 5년이나 됐으면 좀 무덤덤할 때도 됐잖아. 어? 어떻게 연애가 맨날 뜨겁니? 나 이렇게 바쁠 땐 네가 이해를 좀. 어?
그러니까 나보다 더 중요한데 신경 쓰라고!
아우! 너 내 성격 알지? 어? 너 이러고 가면 나 두 번 다시 못 본다.
와, 저렇게 말한다고? 말본새를 보니까 강태하가 갑이었네요.
그런 성격 아니까 여태 말도 못 꺼낸 거야. 그래서 나는 혼자 어떻게든 견뎌보고 기다려보고 참아보려고 했던 거야. 근데 아니야. 끝났어, 우리는.
옛날에 1년을 못 넘기는 짧은 연애 경험만 있었을 때 이 장면을 보고 강태하가 쓰레기네 라고 생각했는데요. 장기 연애를 해보고 다시 보니까 이 싸움에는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5년 정도 만났는데 기차에서 느낀 여름이의 감정 때문에 헤어질 결심을 했다면 이거 좀 피곤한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은 것 같이 느껴지면 먼저 대화로 풀어야지 혼자서 단정 짓고 끝내려고 하는 건 너무 급발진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역시나 스토리가 있었더라고요. 여름이는 자신도 감당하기 힘든 큰일을 겪어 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고 강태하는 그런 사실도 모른 채 매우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여름이를 이해하지 못하죠. 덩달아 자기도 피곤했던 나머지 감정적으로 대응하다 보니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 것 같아요.
권태기일 수 있어요. 나도 알아요, 그런 느낌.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남자.
아니, 남자한테 차였다고 휴학을 한다는 게 말이 돼? 응. 나는 태하 씨 만나는 중이라서 지 아픔을 모른대. 아픔이 아픔 같아 공감을 하지. 만난 지 2주일 만에 군대 간 남자를 기다렸다가 차였어. 게다가 괜찮은 놈도 아니고. 왜 자꾸 웃어? 아, 심각한데?
아니, 왜 지웠어? 얼마나 귀여웠는데 아까. 아!
말을 해줬어야지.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귀여워서 그랬어, 귀여워서. 아유, 귀여워. 뽀뽀.
그랬던 남자가 헤어질 무렵엔 어땠는지 알아요?
아, 진짜. 깨끗하게 좀 못 먹냐?
응? 닦아줘.
네가 닦아.
못됐다 그 자식.
변해도 어떻게 그렇게 변하냐?
완전 싫증이 난 거죠, 한여름한테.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변한 남자랑 뭘 더 어쩌겠어요. 지지고 볶고 싸워봤자 뭐예요. 자기만 싫증 났나? 나도 났는데? 왜 나만 노력해야 돼요? 그 사람 노력할 마음도 없는데?
을의 연애를 경험하고 나서 확실히 단단해진 것 같아요. 구 남친 들으라고 하는 말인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 노력할 마음도 없는 사람한테 감정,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아셨죠?
넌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될 거야. 난 운이 좋은 남자야. 지금까지 내 뜻대로 되지 않은 건 없었으니까.
이번에 제대로 배우겠네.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거. 적어도 난 내가 원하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아.
남아진하고 그렇게 견고해? 한치의 흔들림도 없어? 세상에 그런 관계란 없어. 우리도 헤어졌으니까.
응? 어디서 탄 냄새 안 나?
장난 아니야?
괜찮아? 이리 와봐. 아, 그걸 왜 만져? 조심 좀 하지. 어떡해, 물집 잡히겠어. 라면 올려놓고 깜빡했어. 태아 씨 들어와서 아버지 얘기하는 바람에. 안 되겠다. 이거 약 발라야겠다. 가만히 있어. 아, 어떡해. 흉터 생기겠어. 화상연고가 있을 텐데. 소리가 용접하다 다쳐서 다 썼나? 그러니까 거기다가 손을 왜 갖다 대, 거기다. 어? 넌 항상 이게 문제야. 한 가지 생각밖에 안 하지. 아, 붕대 감을까? 감는 게 좋겠지. 가. 가, 이 나쁜 새끼야. 넌 정말 못됐어. 어? 너는 정말 어? 옛날이나 지금이나 네 입장밖에 생각 안 하는 인간이야.
간다. 또 보자.
이건 강태하가 선 넘었네요. 여름이한테 상처 준 것도 모자라 연애 중인 전 여친을 흔들어 놓네요. 무슨 작전일까요? 잠깐의 바람인지 진심인지는 두고 봐야 알 것 같아요.
밥이 넘어가냐 지금?
내일이면 전화하겠지. 무릎 꿇고 싹싹 빌 거야 나한테.
와, 진짜 네가 짱이다. 이 상황에서 그렇게 긍정적인 것도 뭐야?
사실이 그래.
내가 볼 땐 남아진 그 자식 그 여자 좋아해.
맞고 싶지.
야, 그 자식이 너한테 약 먹이냐? 그거 아니면 네 앞에서 딴 여자랑 손잡고 숨고 너 혼자 두고 그렇게 가는데.
그만하라고 했지. 네가 그 사람을 잘 몰라서 그래.
그럼 그냥 좀 봐주지 그랬어.
잘해주고 그냥 넘어가주면 습관돼. 누구처럼. 좋아하니까 참고 기다려주고 잘해주는 건데 그걸 고마워할 줄 모르고 얘는 막 이래도 되는 애구나 한다고 남자들은.
여름이가 강태하한테 제대로 당했던 부분인가 봐요. 커플들이 헤어지는 이유가 보통 저런 이유로 헤어지는 경우가 많긴 하죠. 여름이는 남자들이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사실은 상대에 대한 호의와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게 되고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는 것들은 연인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 존속의 의미가 퇴색되니까요.
하여튼 꼭 끝은 내 욕이야. 내가 뭘 그렇게 너한테 잘못했냐?
근데 문제는 강태하가 말한 것처럼 정작 본인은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가 받은 배려와 사랑이 상대방의 노력과 정성이었단 걸요.
하나하나 다 말해줘.
그래, 말해줘.
집에 가서 잘 생각해봐. 네가 뭘 잘못했는지.
와, 그때나 지금이나 맨날 생각해보래. 말을 하라고 말을.
말을 안 해서 모르는 남자는 말을 해줘도 몰라.
그렇다니까요. 여름이가 한술 더 떠서 말했죠. 말을 안 해서 모르는 거면 해줘도 몰라요. 본인이 반대 입장 돼서 직접 겪어봐야 그때 가서 알게 되는 거죠 뭐.
상판 수종이 뭐야?
편백나무.
변하지 않는 사랑?
그런 나무말을 가진 나무야. 안 잊었네?
변하지 않는 게 있다고 생각해?
의지를 갖는다면. 너랑 만날 땐 사랑이 감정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의지의 문제였어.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느냐가 아니라 이 사랑을 얼마나 지키고 싶은 의지가 있느냐의 문제.
여름이는 태하가 첫사랑 혹은 첫 장기 연애였나 봐요. 드라마, 영화, 소설, 노래 등 사랑을 다룬 대중작품들은 되게 감정을 토대로 써내려가는 이야기잖아요. 그런 대중적인 사랑의 모습을 일상에서 보고 듣고 자라서 그런 건지 다들 처음 연애할 때는 감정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여름이도 5년 내내 혼자서 속 끓이고 힘든 경험 끝에 깨달은 거죠. 아, 사랑은 의지의 문제라는 걸요. 상대방과 내가 그리 좋지 않은 상황임을 가정할 때 그럼에도 이 관계를 이어나갈 건지에 대한 의지요.
그런데 있잖아요. 활활 타오른 만큼 금방 꺼져버리는 감정으로만 연애한다면 금방 헤어지게 될 거예요. 새로운 불씨를 찾아 떠나겠죠. 새로운 만남이 주는 설렘과 자극들이 사랑이라고 착각해서요. 여러분은 여름이만큼 누군가를 최선을 다해 사랑해본 적 있나요? 없다면 안타깝지만 당신의 연애는 계속 불안정할 거예요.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했고 사랑한 만큼 상처도 받아보고 받은 상처로 인해 별짓 다 해보고 그러다 사랑에 질려 솔로로 지내는 기간도 가져보는 이런 경험들이 쌓이지 않는다면 당신의 다음 연애는 이전 연애와 크게 다를 바 없을 거예요. 네? 아니라고요? 반박 시 당신의 말이 맞습니다.